평화로운 주말을 맞이하고 있는 진구. 한동안 씻지 않았던 머리를 감습니다. 친구도 없고 나갈 일도 없는 진구에게 씻는 일은 매우 드문 일입니다. 그런데 왜 진구는 씻고 있는 걸까요? 오늘은 진구의 첫 친구가 될 수도 있는 조단이가 집에 방문하는 날이거든요. 새학기 새 친구를 맞이하는 설레임에 집사는 흥분 중입니다.
구구가가 구구가가. 응?
친구가 왔네요. 진구 어릴 때 모습이에요. 진구 채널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진구는 어릴 적에는 친화력이 꽤 있었는데 혼자 살다 보니 집사 이외 사람들을 매우 무서워합니다. 꼬리 좀 봐. 꼭 너구리 같아. 경직된 모습이 제 눈엔 너무 귀엽네요. 이름 조단이, 만 두 살의 어린 골든리트리버. 몸은 크지만 마음은 여린 친구입니다. 이때 진구가 격하게 하이파이브를 조단이 얼굴에 날려서 다들 경악해 했는데 정작 조단이는 피가 나면서도 무덤덤했어요. 나비족 같네요. 나비족은 영화 아바타에 나오는 외계 원주민 이름이에요. 공포에 질린 표정이지만 동그란 눈이 귀엽네요. 무서워하지만 관심 있는 표정입니다. 단순히 두려웠다면 방을 떠났을 텐데 그러지 않고 주위에서 맴도네요. 호기심 반 두려움 반인가 봐. 조단이는 자기 집인 양 편하게 앉아서 쉬고 있네요. 역시 개만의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코가 꼭 젤리 같아요. 아까 맞은 눈에 상처도 보이네요. 이구, 착한 건지 둔한 건지 모르겠네요. 고양이 인사를 하는 진구. 하지만 어리둥절한 조단이. 과연 둘은 친해질 수 있을까요? 이천십칠 년 삼월 십삼 일 여수 가는 버스 안. 에모는 어디를 가고 있을까요? 다음 편이 궁금하시죠? 구독하기를 하시면 쉽고 편하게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뭐지? 요단가?